마인크래프트 엔더시티 괴담이에요. 엔더시티. 마인크래프트에 새로 나온 건축물 중에 하나예요. 근데 좀 발견하기가 조금 까다롭다는 단점이 있지만요. 아무튼 그런 건축물이라는 사실이죠. 자, 이 괴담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1.9에 추가되었죠. 줄어들어라. 자, 여러분 하나 둘 셋을 외치면 뭔가 생겨요. 하나 둘 셋. 괴담 스토리. 자, 좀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읽어드리도록 하죠. 아, 됐어. 이동. 오케이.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마인크래프트 <clears throat> 오늘 왜 이러냐? 1.9에 추가된 엔더월드의 던전인 엔더시티를 알고 계신가요? 엄청나게 복잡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그 속에는 고급 인챈트 아이템들이 많이 들어있는 고난이도 던전입니다. 고난이도, 여러분 어려워요. 왜냐면 셜커들이 겁나게 많기 때문에 어려운 던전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봐야 할 점은 그것이 아니죠. 엔더시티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엔더시티의 모습을 알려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짠! 엔더시티예요. 엔더시티에 엔드선이 있는 것을 볼 때 바로 이 엔드시티는 엔더시티야, 엔더시티. 아, 엔더시티인가요? 네. 엔더시티는 엔드선의 선착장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 그나저나 이 엔더시티의 모습이 뭔가를 닮지 않으셨나요? 네. 한 포럼의 추측, 엔더시티는 코러스 나무의 거대 버전인 것 같다, 인 것 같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의 거대 버전이 맞을까요? 보도록 할까요? 진짜로 마인크래프트의 엔더시티는 코러스 열매의 모습과 어느 정도 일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어? 이렇게 보니까 안 닮았어요 하는 분들이 계신데 아니에요. 잘 보세요. 세 번째 사진 닮지 않았나요?
코러스 나무는 저렇게 생겼어요. 쬐끄만 것 같잖아요. 그리고 저 집이 뭔가 코러스 나무의 큰 버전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 네, 아무튼 그렇다는 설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마인크래프트에서. 양배추 나오세요, 양배추. 양배추 아니에요. 양배추 하지 마세요. 아무튼 코스에면은 점점 자라요. 그래요. 그렇게 자랐다는 뜻이죠. 자, 실제로 엔더시티는 거대한 나무를 닮았다는 표현이 아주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 아주 많이 올라오고 있대요. 진짜로 엔더시티는 돌연변이 기형 코러스 나무의 일까요? 그리고 그곳을 발견한 엔더 휴먼이 그 속을 파고 생활하고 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수많은 코러스 나무 중 하나의 거대한 나무로 추정되는 엔더시티. 하지만 이것도 하나의 추측일 뿐이죠. 그리고 정확한 건 아무도 모르죠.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 라는 괴담이에요. 직접적으로 우리가 들어가 보면 좀 더 쉽게 확인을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9면 이후 버전이네요. 버전 이동을 좀 더 빨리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9 현장 체험학습이래요. 현장 체험학습. <laughs> 와, 현장 체험학습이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엔더시티 가는 방법 아시나요? 아, 알려드리죠. 짠. 오늘의 괴담 뭔지 모르니까 오른쪽 아래 이제 띄울게요. 자, 왔습니다. 엔더시티를 발견하러 왔어요. 잠시만요. 이게요, 여러분 1.9 버전이에요. 1.9 버전으로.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새로운 세계 만들기로 크리에이티브 아무것도 필요 없고 완전한 평지도 괜찮아요. 만듭시다. 짠. 자, 비디오 설정에서 좀 밝게 한 다음에 직접 실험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봅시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 자, 엔더월드 가는 방법은 여러분도 다들 아시죠? 그리고 이거 준비해 주시고, 엔더 드래곤은 엄청 빨리 잡아야 돼요. 아, 이거 제목만 나오게 하라고요? 그래요.
핫. 이렇게 할게요. 엔더시티. 이게 낫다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업그레이드 여기 달아둘게요. 무슨 괴담이다 물어보면 엔더시티에요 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렇습니다. 엔더시티 괴담이에요. 자, 일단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뭐 알고 계실 거예요. 엔더 포탈을 이용하고 기타 아이템에 들어가서 엔더의 눈 뿅뿅뿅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운데에서 쓰시고 하나 둘, 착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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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들어왔어요. 자, 땅 위를 파세요. 자, 참고로 이거 쉽게 잡는 방법은 일단은 음악을 끄시고, 네, 평화로움으로 들어가시면 엔더맨들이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자, 터트리고, 참고로요, 엔더 드래곤이 저렇게 체력을 회복하고 있을 때 다음에는 좀 아프기 때문에 일부러, 네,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샷. 자, 이렇게 하면은 제 체력이 좀 달아요. 이렇게 쏘고, 자, 다음 여기 쏘시면 됩니다. 뿅. 다음 또 쏘세요. 체력 회복하고 있을 때 쏘면은 체력이 달아요. 오케이. TV에요 하나. 그렇죠? 기다렸다가, 자, 이제 잡는 거예요. 이제 다 필요 없고 여기 있으면 됩니다. 잘 보세요. 네, 유튜브에 다 올라가요. 다 올라가요. 왔다. 갔나요? 또 왔네요. 뭐야, 안 죽었어? 너 왜 안 죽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 안 죽어? 이거 왜 안 죽어? 머리! 뭐야, 추락한다. 바이바이, 再见, さよなら. 안녕히 계세요. 퇴근하겠습니다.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네, 뭐 상관없습니다. 저는 엔더시티에 갈 거기 때문에 엔더시티 포탈이 저기 있네요. 자, 여러분 엔더시티 포탈이 있어요. 저기로 가시면 됩니다. 자, 포탈 여기 어떻게 들어가나? 이 짧은 골목 어떻게 들어가요? 여러분, 엔더의 눈을 엔더 진주를 사용해서 가야 하는데, 만약 엔더 진주가 없다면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냥 그 팁으로 하나 알아두세요. 레일과 minecart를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뭐 설치해 놓은 다음에 레일을 이렇게 까시고 minecart를 타세요. 그 다음에 앞으로 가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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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버그 걸렸어, 님들. 님들 버그 걸렸어. 버그 걸렸어. 뭐야, 이게. 걔 뭐야, 걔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무한의 세계에 갇혔어. 님들 카트 소리는 계속 나고 안 죽어. 거의 아무것도 없어. 심연의 끝이라니. 킬. 아, 진짜 너무하네 진짜. 여러분 개인 모드를 다시 키는 방법이 있어요. 저런 식으로 따라하시면 절대로 죽기 때문에 하지 마세요. 아, 야간 투시 쓸 걸 그랬나? 죽네요, 님들. 죽는다기보다는. 여러분 엔더 드래곤이 다시 생겨도 네, 상관없이 저희는 갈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갑자기 왜 노란색 beacon이. 그리고 이거 뭐야? 왜 경험치가 여기 있지? 카트가 여기 있고? 내가 여기서 죽은 걸로 떴네. 그냥 낀 건가 보다. 이동. 자, 여러분 코러스 열매예요. 코러스 열매와 유적이 좀 닮았다라는 설, 뭔가 이상하게 들리셨을 수도 있겠지만 엔드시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엔드시티를 좀 빨리 발견하는 방법은요, 없습니다. 그런 소문이 돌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확인하러 가는 부분이죠. 먹으면 텔레포트 되고 중독이 되면 엔더맨이 된다는 그 거예요. 자, 슝. 엔더맨 쭉쭉 생성됩니다. 네, 이거는 발견이 조금 뽀록이에요. 네, 참고로 쉽게 발견하는 법 중에 하나는요, 이렇게 느리게 가는 것보다는 좀 빨리 가는 게 낫겠죠. 엘리트라 날개가 그래서 있는 거예요. 여기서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맵에서 얻을 수 있어요. 자, 그 상태에서 여러분 야간 투시 포션을 쓰면은 이득될 건 없어요. 자, 갑시다. 자, 엄청 높이 올라가서 떨어지세요. 왜 갯모가 더 빠른 것 같지? 아니야, 이게 좀 더 빠를 텐데. 그냥 엄청 높이 올라가세요. 네, 엄청 높이 올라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가시면 됩니다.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아름답게. 응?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엔더맨들.
엔더시티를 <clears throat> 발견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조금 목소리 상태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네요. <laughs> 뭐야. 엔드성 같이 생겼는데 아니었네. 근데요, 님들, 이게 진짜 뽀록이 좋으면 소환되자마자 바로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발견하고 있는 동안 여러분은 뭘 해야 되죠? 구경만 하고 있을 건가요? 추천을 눌러주시면 조금 더 일찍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왜 발견이 안 되냐. 안 나오네. 어디 보자. 여기 근처에 뭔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옛날에 이거 하나 발견하겠다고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어. 잘 봐요, 님들. 자, 이렇게 찾는 것도 이제 지루하다 싶으면 그때쯤에 발견합니다. 엔더시티를 소개합니다. 엔더선. 자, 메로메로. 오늘의 포션은 뭘까요? 오늘의 포션은? 즉시회복 포션인가요? 자, 여기서 엘리트라 날개를 얻을 수 있고, 템은 아주 사기적인 아이템들이 들어있어요. 예를 들면 보 4, 내구성 3, 가시 2, 다이아몬드 갑옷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15피. 자, 일단 이제 괴담 본론으로 들어가서 모습을 좀 비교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엘리트라서 지금 뭐 컨트롤이 안 되잖아. 이거 어떻게 벗어야 돼. 짠. 수직하가. 자, 잘 보세요. 네, 모습이 나무 같지 않나요? 나무의 뿌리처럼 이렇게 뻗어 있는 게 일치하지 않나요? 콜로스 열매랑? 예를 들면 이렇게 기둥 기둥이 있잖아요. 기둥에서 이렇게 큰 부분이 있어요. 큰 부분. 이게 꽃인데 꽃 부분이 이렇게 크지 않나요? 네. 같은 예로 지금 여기 이 나무들에는 없는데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예를 들어 이렇게 생긴 거는 막 예를 들어 이 큰 구조를 말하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큰 구조가 이렇게 달려있다던가. 이 꽃이 그건가? 참고로 이 열매는 쩝니다. 뿌리가 없으면 쫙 부셔져요. 정말 멋집니다. 그렇습니다. 보통 나무의 큰 버전인 엔더시티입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그 거대한 나무를 개조해서 집으로 만들었죠. 그 집으로 만든 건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접니다. 안녕하세요. 엔더 휴먼 블루위키입니다. 네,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고요? World edit, 자, 일단 여러분들 이거 밑통을 부시면 shulker가 여기 있어요. shulker는 여기 이렇게 벽에 엄청 붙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가시다 보면은 shulker를 어디서 발견할 수 있나 저기 있습니다. 여기 한 마리 있어요. 자, 이게 바로 shulker입니다. 얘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개 짜증나는 메롱메롱 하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 오! 저 맞아도 저는 안 아파요. 공중에 뜨기만 할 뿐. 공중에 떠서 이렇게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일부러 맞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님들. 자, 안녕. 아, 기다려봐. 잠깐만, 형이 뭐 좀 하고 있어. 짠짠. 가시다. 맞다. 쿨 타임 생겼지? 그리고 여기서 이거 빼야 돼. 아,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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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아, 하지마, 하지마, 꼈어, 꼈다고. 하지마, 꼈다고. 아프다고. 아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무기가 없잖아. 됐다, 됐다. 이렇게 하고 유유히 사라지시면 됩니다. 지금 갯모 아니에요. 그냥 저 맞아서 뜨는 거예요. 자, 쭉쭉. 자, 그렇습니다. 이번 괴담은 엔더시티 괴담이었어요. 엔더시티는 콜로세움의 거대 버전일 거라는 추측, 믿거나 말거나. 좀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 미니 버전 같지 않나요? 만약에 제가 앤트맨 모드를 했다면 여기 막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 엔드선을 탔을 거예요. 엔드선은 막 오케이. 아무튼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 더 많은 괴담 보고 싶으시다면 블루위키 괴담 생방송 시청 추천 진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